우리 근데 진짜 한번 저 형을 한 번에 이겨봐야 되지 않겠어?
날 이기고 싶어? 그 순간 네가 진 거야. 여기에서는 너네가 날 이기려고 하는 순간 니네가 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.
나는 저 사람을 이기고 싶어 지금 오늘. 난 저런 심리 싸움에서 저 형을 꺾어보고 싶었거든.
내가 맞는 길이야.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임이야 이거는. 왠지 알아? 돈이 걸려있잖아.
우리가 진짜 말 맞춘 대로만 시행을 해 나가면 우리한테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니까.
우리의 의리를 지켜야지.
저렇게 웃으면서 좋은 소리 한다고 애들이 속으로 다 똑같은 소리 하고 있을 것 같아? 세상에 이상적인 건 별로 없어.
형 왜 이래?
아무도 나를 믿지 않는데 내가 이렇게 협조를 나올 이유가 있나?
너한테부터.
흔들리지 마.
진짜 믿는다.
넌 날 어떻게 믿게 해줄 건데?
너 딱 좋잖아. 너 지금 수 쓰는 게 다 보여.
너 이용당한 거야. 처음부터 배제되고.
이건 지금 우리 놀아나고 있는 거네. 이건.
아니야 형, 그거 우리 믿어.
그러니까 우리 믿지?
수지타산이 안 맞아 지금.
너의 눈빛이 약간 안 믿긴다.
아니 낯설다녀.
우리가 마음을 모으기로 하고 하려고 하는 사람의 마음까지 이제 저버리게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, 우리끼리.
다 믿어야 돼요.
다 귀담아 듣지 않아도 돼. 그런가? 돈을 빼갔어.
추측하지 마세요.
너 진짜 인간이길 포기했구나.
와 진짜 야.
이런 딜에서는 똑똑하게 생각해야 돼.
이게 돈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거래. 야, 너 진짜. 아, 눈 안 마주치네.
확신 줄 거야?
글쎄. 왜 이렇게 많이 마음을 못했어?
내가?
너 12대 1인 거 몰라?
나한테 와.
우리 서로 믿자.
절대 정한이 형한테 쉽게 넘어갈 민경은 아니야.
우리가 믿어야 돼. 나 진짜 믿는다.
이제 끝났어 이제.
야, 누구야?
진짜 제발.